안녕하십니까. 뉴스를 넘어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미국의 뉴욕타임스가 미국 시간으로 19일 시진핑의 3연임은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축복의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될 것이다. 그러면서 땡큐 시진핑, 땡큐 시진핑이라는 제목의 야유성 칼럼을 올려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퓰리처상 수상 언론인인 이 브렛 스티븐스가 쓴 이 글은, 이 칼럼은 제20차 중국 공산당 전국대표대회를 통해서 사실상 종신집권을 앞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 대해서 친애하는 시 주석께 이런 말로 시작하는 이 편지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이 브렛 스티븐스는 이 글에서 우선 세 번째 총서기 임기를 시작하시는 데 대한 우리나라의 감사와 축하를 받아달라 이렇게 운을 떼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10년 이상 그 직을 유지하는 것은 10년 전만 해도 매우 드문 일이었다. 그러면서 사실상 시 주석을 비꼬았습니다. 스티븐스는 이어서 10년 전 시 주석이 집권할 당시에 중국에 대해서 회상하는 방식으로 현재의 중국 상황을 저격을 했습니다. 10년 전 많은 서구 국가는 당시 고속 성장을 거듭하던 중국이 멀지 않은 시기에 미국을 제치고 세계 최대의 경제국가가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 그러면서 또한 이 부유한 중국이 유럽과 중남미, 아시아, 아프리카 등 전 세계에 걸쳐서 이 영향력을 확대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인식이 일반적이었다라고 회상을 했습니다. 스티븐스는 그러면서 상류층 미국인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중국어 교육을 하는 것을 자랑스러워한 것도 이 시기였다라고 언급을 한 다음에 중국이 세계 경제와 문화를 주도했던 고대의 영광을 되살릴 것으로 생각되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스티븐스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지금부터 이어지는데요. 시 주석 집권 후에 10년이 지난 현재의 중국 상황을 들여다보면서 10년 전과 비교를 한 겁니다. 우선 신장 위구르 주민들에 대한 탄압은 구소련 시절 강제 수용소에 비교할 만하고 시 주석이 내세우는 경제개혁은 사실상 비효율적인 국영기업 체제로의 퇴행이나 마찬가지라고 꼬집었습니다. 스티븐스는 이어서 시 주석의 강압적인 외교정책은 일본의 재무장을 부채질했고 미국은 대만과 함께 싸우겠다는 조 바이든 대통령의 공언만을 끌어냈을 뿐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스티븐스는 또 조셉 나이 하버드대 명예교수가 군사와 경제력을 앞세운 하드파워가 문화 등 소프트파워를 앞설 수 없다라고 말한 바 있다. 그러면서 중국은 무서운 국가로 받아들여지게 됐지만 시 주석 당신의 권력이 강해진 것은 아니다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스티븐스는 더불어서 시 주석이 자신도 의도하지 않게 자유세계와 비자유세계의 경쟁에서 자유세계에 유리한 행동을 한 것이라 그러면서 이 같은 주장에 대한 근거 대신에 뉴욕타임스의 동료 칼럼니스트인 톰 프리드먼을 인용해서 시 주석 치하의 중국에서 하루라도 살고 싶은 사람이 있느냐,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스티븐슨은 그러면서 미국 시스템과 정치 지도자들은 결점이 있고 과거의 장점들도 퇴색했지만 시 주석 체제의 암울한 중국을 대안으로 삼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바로 미국이 시 주석에게 감사해야 하는 이유라, 이런 설명과 함께 편지글을 마무리한 겁니다. 월스트리트 저널도 미국 시간으로 20일자 지면을 통해서 미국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3연임을 내심 환영하고 있다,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날 그렉 입이 쓴 글을 통해서 미국 지도부는 시 주석이 이념만 앞세운 나머지 중국 경제가 급격히 둔화하고 있어서 미국 경제가 중국에 추월당할 가능성이 줄었다 그러면서 시 주석의 장기 집권이 오히려 미국에 유리하다고 판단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의 그렉 입은 이어서 시진핑 주석 취임 이전인 2012년까지만 해도 미국은 중국이 더 개방적이고 시장 주도적이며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키워온 규칙에 기반한 국제무역 시스템에 더 많이 투자함으로써 세계 속의 중국으로 자리 잡기를 원했고, 미국 역시 중국에 더 투자하는 것을 찬성했다라고 전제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러나 시 주석이 본격적으로 권력을 행사한 이후에 미국의 이런 희망은 시들었고 미국의 포용정책 역시 포기하게 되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렉 입은 바이든 행정부에서 국가안보회의, 그러니까 NSC 중국 담당 국장인 러시 도시가 쓴 롱 게임, 미국을 대체하려는 중국의 대전략이라는 책과 트럼프 정부에서 중국 정책에 영향력을 행사해온 마이클 필스버리의 100년 마라톤, 미국을 글로벌 초강대국으로 대체하기 위한 중국의 비밀 전략, 이 두 권의 책을 인용을 하면서 중국 공산당은 이념적, 지정학적 패권을 놓고 미국과 장기적인 투쟁을 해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시진핑은 사실 중국 공산당의 장기적인 패권 전략을 뛰어넘어서 서둘러 본색을 드러냄으로써 미국을 불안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시진핑 주석은 중국 최고의 지도자 덩샤오핑이 훈시한 도광양회, 그러니까 능력을 숨기고 때를 기다리는 이 도광양의 전략을 버리고 성급하게 유소작위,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무언가를 달성한다는 이 유소작위로 나아갔는데, 시진핑이 이런 전략이 미국의 경계심을 불러일으켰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진핑이 군사적으로도 단순히 미국을 방어하고 거부하는 소극적 전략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항공모함과 고성능 함정, 또 상륙부대, 또 해외시설 이런 것에 대해서 힘을 쏟게 됐고, 노골적으로 주변국들에게 군사적 영향력을 과시하면서 먼 거리의 섬과 해역까지도 점유하고 점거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도 중국에 대해서 경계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시진핑의 그런 강공정책이 중국을 둘러싼 외교 환경 자체를 완전히 변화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렉 입은 시진핑의 그런 정책은 서구 국가들의 모호함과 분열을 상쇄시키면서 결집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한때 중국이 우호적이었던 독일도 이젠 중국을 비판하는 국가로 돌아섰고 비동맹 인도도 미국에 가까워졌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친중 국가였던 필리핀마저도 다시 미국의 동맹으로 되돌아갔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렉 입은 이어서 중국은 10년 전만 하더라도 세계은행이 예측한 대로 빠르게 성장을 했지만 시진핑 임기 시작 이후에 고령화라든지 인구 감소 문제 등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했고 또 많은 경제적 변수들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상황이 달라졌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시진핑은 나름대로 경제개혁을 추진한다고 하긴 했지만 내부 피드백과 반대 의견을 무시하고 무작정 밀어붙이는 바람에 역효과를 불러왔다라고 꼬집었습니다. 또한 최근만 하더라도 시진핑은 무리하게 부동산 정책을 흔들어 놨고 또 빅테크 기업 탄압으로 기업 의욕을 무너뜨렸으며 여기에 제로 코로나 정책을 강압적으로 추진하는 바람에 중국 경제는 몰락의 길로 들어서고 있다. 이렇게 그렉 입은 평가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 시진핑 집권 이전에는 기업가 정신이 극대화돼 가지고 중국의 IT 기업들은 미국을 추월할 기세였습니다. 그런데 시진핑 주석은 집권 이후에 공산당 지배를 강조하면서 기업가들의 무릎을 꿇렸는데 대표적인 예가 중국 최대의 상거래 업체인 알리바바 그룹 창업자인 마윈입니다. 이 마윈은 공산당 정책을 비판하다가 시 주석에게 미운 털이 박혔죠. 그래가지고 엄청난 보복을 당했습니다. 이후에 중국 기업인들의 기업가 정신은 현격하게 후퇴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들 기업은 정부의 눈치만 보고 있을 뿐 과감한 투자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중국 IT 기업의 경쟁력이 현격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월스트리트저널은 중국에 내놓으라 하는 IT 기업 리더들은 자신은 중국을 떠날 수는 없지만 자식들에게는 성공하려면 중국을 떠나라고 권하고 있을 정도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렇게 시진핑 주석이 주석으로 취임한 이후인 2013년부터 중국 경제는 급하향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가 집권하기 전만 해도 두 자릿수의 성장을 해왔었는데 집권 이후에 중국의 성장률은 7%로 떨어졌고 2015년부터는 6%로 하락했죠. 그리고 2020년 코로나가 발병한 이후에는 2%대까지 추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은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으로 중국이 미국 경제를 추월할 가능성이 거의 없어졌다 그러면서 미국의 지도부는 내심 쾌재를 부르고 있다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시진핑 주석이 이 3선을 넘어서 장기 집권 체제로 들어가게 되면 중국 인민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영국의 더 타임스는 현지 시간으로 18일 워싱턴에 기반을 둔 이 프리덤 하우스의 마이클 제이 아브라모위츠의 말을 빌어서 과거가 프롤로그라면 시진핑의 3선 임기는 중국 내에서 더 많은 인권 침해와 언론의 자유를 더욱 공격적으로 억압하는 결과를 낳을 것이다. 이런 불길한 예측을 내놨습니다. 중국의 중앙당교 교수였던 차이샤도 더 타임스에 결국 3선에 들어선 시진핑은 더욱 대담해지면서 체제를 강화하게 될 것이고 이런 움직임은 시진핑이 이미 폭발시킨 내분과 분노를 더욱 확대시킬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파벌 간의 경쟁은 더 치열해지면서 잔인한 시대를 맞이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예상을 했습니다. 이렇게 시진핑 3선 이후에 가장 우려되는 것은 시진핑 스스로 체제 안정을 위해서 불장난을 저지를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서 이 중국 체제의 흐름을 우리가 주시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와이타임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